지금은 29일 6시 33분. 부엌으로 와서 아침을 먹습니다. 오렌지?
Oh yeah.
우유인 것 같은데? 빵에 치즈만 들어있어요. 햄도 하나씩 넣어주지. 4 kilos, right?
Okay.
Okay, then 8,000.
8,000 pesos chilenos.
Okay.
Como vieron ahora, van a empezar a aparecer muchas aves y lo que más van a ver al parque igual, ¿ya?
꼰돌이라는 새라고 합니다. 엄청 가만히 난다.
Entonces estamos a una hora de la...
자, 지금 한국 동행분을 우연히 만나가지고 같이 투어를 가게 됐는데요. 근데 다음 일정이 산티아고인데 산티아고에 대한 아주 흉흉한 이야기를 <laughs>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털린 썰만 해도 한 5개는 되거든요.
<laughs> 이게 엄청나요, 아주.
근데 그걸 전혀 모르셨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는 뭐 아르헨티나만 위험한 줄 알았는데 막 오물을 투척해서 털어가고 뭐 그냥 예, 길 가다가 뭐 힙색 같은 것도 어떻게 털어가고 예, 배낭 통째로 사라지고 뭐 그런 사례가 아주 아주 빈번하다고 해서 길거리에서 절대 지갑이랑 핸드폰 절대 절대 꺼내지 말고 귀중품은 항상 몸 어딘가에 꽁꽁 숨겨놓는 걸로.
네, 제가 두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배낭도 그냥 잠깐 놨는데 갑자기 들고 튀고. 맞아요. 그게 진짜 제 건너 건너도 아니고 제 direct 지인들이 다 그렇게 당했어서 진짜 위험하구나 싶었습니다.
딱 긴장을 늦출 시점에 이렇게 꿀팁을
<laughs>
Para que la puedan ver.
There is sponsor?
Yeah, in the middle, this rock.
The middle? 아,
Bueno, ahí se puede ver una verde.
오, 오호. 이게
Es de 5 a 15 metros. Ahí había una letal.
여긴 진짜 남아 도는 게 소래요.
아, 정말요?
네. 소, 양, 얘네들도 다 양이다. 귀여워. 토델파 국립공원 가는 도중에 카페테리아 잠깐 들렸어요. 사람 짱짱 많고 이게 다 음료 대기줄. Sí? 테이크아웃이 안 되는 아메리카노 짱 뜨거움. <laughs> 사람들 아무도 안 왔네?
어.
응. 오렌지 맛 도넛 모양의 쿠키. 맛 좋음. <laughs> 쭉 투어사 버스고 다른 버스들도 있는데 제일 작아서 아주 멀미가 잘 납니다요. 멀미약 필수. 여기서 사면 엄청 비싸요. 멀미약 하나, 코감기약 하나에서 23,000원 나왔으니까 미리 한국에서 준비해 오세요.
와, 23,000원 너무 비싸긴 하다.
On the road because
친구들 이름이 구아나코라고 합니다. 라마 친구들이고 제가 엘칼라파테에서 먹었던 이제 갑자기 미안해지는걸요. 남미 오면 꼭꼭 멀미약을 두 번, 세 번 챙겨주세요. 길이 이렇다 보니까 진짜 멀미약 무조건 챙.
Aquí a la derecha se...
아, 타조인가? 네 살이요. 타조인 것 같아. 타조 친구.
Bueno, si ven uno más chiquitito, es la cría, que es la charita, pero la verdad que ahora no.
네 살이요.
Límites naturales. Y se...
구아나코?
Guanacos, yeah.
구아나코.
Aquí hay hartos guanacos. Bueno, si el más chiquitito es la cría, se llama chulengo.
Guanacos.
The baby is chulengo.
2 meter, 2 meter long.
Chulengo. Yeah. Sí.
So cute.
Estos son bien territoriales acá, los guanacos.
Guanaco.
When they fight, the guanaco. Bien complicado.
쟤네들 싸우면은 서로의 생식기를 잡아 뜯어 먹는다고 <laughs> 합니다. 무서운 친구들이었네. 생긴 건 귀여운데 어이가 없네.
Oye, ahí está el chulenguito, está para la foto.
안녕. Sarmiento Lake.
This water is from the rain.
Oh, rain.
Water rain, yeah.
This lake is from rainwater.
No se ven todavía.
Torres del Paine.
Claro. No tiene ninguna filtración, no ingresa agua y ni tampoco.
플라밍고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플라밍고 하얀 친구들도 있고 핑크인 친구들도 있고. 토레스 델 파이네.
아, 너무 멋있다.
자, 짠. <laughs> 저 점프 한번 해볼게요.
아, 예뻐요. 네.
하나, 둘, 셋.
Sí.
무슨 뜻이에요?
좀 모르겠네. 이게 폭포 이름이 significa blue 그거래요.
It's for the color, for the water.
아, 아, I see.
What is fine means?
Paine is blue, blue.
Blue, blue, blue.
Blue. 아,
Tower is 2,800, and the North Tower is 2,075.
어, 어, 아.
토레스 델 파이네. 이 폭포가 루라고 하고요. 토레스가 봉우리, 파이네가 파랗다. 그래서 파란 봉우리라는 뜻이래요. 와, 폭포수가 만나는 구간. 국립공원 입장권 검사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티켓 검사하고 다시 이제 공원으로 들어갑니다. 미리 티켓 구매 안 하시면 여기 현장에서도 구매 가능해서 반대쪽 북편 북쪽에서 바라보는 토레스 델 파이네. 여기는 물 색깔이 더 완전 민트색이에요. 진짜 미쳤다. 폭포도 있어요. 토델파도 계속 보니까 살짝 질려가고 있는데 멀미랑 좀 피곤해서 그런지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한 10번 본 것 같아요. 다른 각도에서. 분명히 질렸다고 했는데 이 색깔 보니까 다시 안 질려졌어.
여기는 너무 예쁜데요?
몰디브색, 몰디브색.
맞아.
Crustáceo, conchita.
진짜 대박. 질렸다고 했는데 또 안 질렸어. <laughs> 다 뻥이었어. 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This fruit is de calafate.
Can I eat?
No, it's not good.
No?
This.
아, 오케이. 이게 깔라파테라는 열매라고 해요.
Yo.
색깔이 다른 게 다른 미네랄 성분이라고 하고 밑에서부터 다른
Es caliente que más la temperatura y el metamorfismo que le da al glaciar que This two fish, yeah.
fish, Piladilla,
Peladilla and Farionella.
Marionella. 아, 피라냐인가? 피라냐인 것 같아. 아, no?
<laughs>
<laughs> 그런 박테리아들이 살고 있어서, 미생물이 살고 있어서 그 빛에 반사돼서 이런 에메랄드 빛이 나온대요.
Un poquito más de información, ¿ya?
결국 저는 누웠습니다. 멀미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It's 45 minutes before we go arrive to the yeah, 45 minutes for.
5 minutes? Okay.
카페테리아에 왔습니다. 점심 먹으려고요. 점심시간 그때 샀던 빵을 먹습니다. 고기와 감자가 있다 했는데 속았어요. 토델파 W 트레킹 길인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해서 W일 거예요. 엄청 장난 아닌 코스라고 들어가지고 나중에 언젠가 체력 되면은 체력이 <laughs> 나중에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멀미를 심하게 하면서 같이 체기도 올라와가지고 점심을 간단히 먼저 먹고 조금이라도 내리려고 걷고 있어요. 그레이 트레일이라고 하는 코스인데 오늘의 투어가 거의 끝나가지고 점심 먹으러 이 카페테리아로 왔고요. 와이파이가 굉장히 느리지만 되긴 하고 음식은 뷔페로 먹으면 23,000원인가 정도 한대요. 근데 저는 싸와가지고 싸온 거 먹었습니다.
I can send you the map.
오, 오케이.
When we arrive to the welcome, when the entrance Amarga in the morning, and we show the.
투어는 끝났고 한 5시쯤 시내 다시 도착해가지고 물 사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좀 짐 정리하고 조금 쉬다가 저녁 겸 술 한잔 하러 나갈 거예요.
Olivo, un ceviche mixto, un tacu tacu, un fideos a la huancaína.
음, 음, 음.
저 다 상관없어요. 둘 다 좋아해서.
그럼 레드 먹자.
<laughs> 레드 좋아요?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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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아이고.
반갑습니다.
뭔 맛이냐 이거.
반갑습니다.
그리고 라멘이랑 같이 먹는
아, 스시를 너무 먹고 싶은데 스시를 안 파.
여기서 갑자기 라면이랑 같이 너무 웃기다.
라멘이랑 같이.
아, 근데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양도 괜찮아.
고기가 맛있어서 그런가?
가격도 괜찮고. 언제까지 있으시죠?
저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 아, 맞다, 맞다. 내일 비행기 타시지.
어디 가세요?
내일 비행기 산티아고 가요.
아, 비행기를 타시는구나.
산티아고 조심해요.
그러면 동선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반대로, 아니 시계 방향으로.
아, 그럼 이제 시작하셨어요?
네, 이제 시작해서 일주일 정도 했어요.
아,
일주일 정도에서 아르헨티나 4, 5일 정도, 부에노스랑 엘칼라파테랑.
아,
그래서 아르헨티나를 좀 짧게 잡고 뒤를 조금씩 길게 했는데 페루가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지.
근데 산티아고가 위험한지 모르셨대. 아르헨티나가 더 위험하대.
산티아고 만난 한국인들 다 뭐 털렸대.
그니까 나 얘기했어.
그니까요.
산티아고 위험해요.
그니까요.
너도 털렸잖아. 멘탈 털렸잖아.
멘트 진짜.
뭐 털리셨어요?
깔라마에서 웜홀 테러 당해가지고.
아, 그분이 이분이시구나. 아까 썰, 버스 타고 가면서.
나 풀었어.
나 팔았어?
<laughs>
알았어. 재밌으면 됐어.
그럼.
모두가 재밌었으면 뺏긴 것도 없고.
그래, 남을 위해 웃겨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근데 진짜 뺏긴 거 없어서 다행이다.
왜냐하면 든든한 큰형님 한 명 계시는데 그 형님 옆에 있으면 아무도
네, 그걸 원래?
와. 혼합 세비체. 얘네 이름이 뭐죠, 그러면? 문어 어쩌고 저쩌고.
올리브?
문어의 원인이었어.
아,
<laughs> 너무 웃겨.
알았어.
올리브 그
조금 멀긴 한데.
연어입니다, 연어.
네, 연어 리조또.
연어 리조또.
저는 요 문어의 원인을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번역투로 문어의 원인, 문어.
네.
얘도 고수예요.
징초 입맛 왔다. 이거 먹을까?
이거. 아,
왜?
고수가 별로예요?
고수 못 먹어.
그럼 얘네 셋 다 못 드시겠다. 어떡하지? 다른 거 많이 드세요.
아, 이거 타코타코 맛있어. 타코타코 맛있어.
아, 이거 너무 심한데, 근데?
뭐야?
타코타코 이거 맛있으니까 이건 괜찮았어?
와, 타코타코.
이건 괜찮은데.
타코타코. 인생 첫 타코타코.
아, 고수 맛이 많이 나오는구나.
안 먹어봤어? 아까 먹은 거 아니야, 너? 놀랐다니까? 콩나나.
참 맛있어.
맛있죠? 여기 맛있더라고요, 타코타코가. 이 한 그릇에 파스타만 담겨 있었어.
그치?
응.
주방장에 따라 달라지나 봐요. 맛있게 드세요.
준영이 고기 먹어.
원래는 찍어놨던 바를 가려고 했는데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마트에서 맥주랑 이것저것 사가지고 2차 하려고요. 짠. 오, 왕큰 코로나. <laughs> 와, 진짜 크다. 아, 맛있다. 이거지.
계속 쉬다가 가끔 걸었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가끔 걸었다.
한 100m 걸었는데.
그렇구나.
근데 저는 진짜 죽을 것 같을 때만 딱 걷는데
아, 진짜요?
에이.
진짜 눈빛에 살기.
그건 뭘, 잠깐만요. <laughs> 왜 카메라가 두 대지?